위드유.
네, 위드유. 성폭력 피해자를 지지한대요. 근데 이걸 어떻게 지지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묻더라고요. 어떻게 하면 되냐고. 근데 저도 과거에 봤더니 의식이 없는 강사였어요. 왜냐면 저도 이런 걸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으니까. 근데 한 아이가 저를 바꾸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5학년 남학생이었어요. 제가 이제 강의를 갔었는데 한반 수업이었거든요. 잠깐 쉬는 시간에 한 명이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. 선생님, 수학여행 때 누군가 내 바지를 벗겼대요. 그래서 내가 사진이 찍혔는데 사과하고 끝났는데 제가 볼 땐 자기는 너무 이건 아닌 것 같대요. 자기가 용기 내겠대요. 그래서 자기가 다음 시간에 자기 얘기도 해도 되냐요. 그래서 제가 몇 분 주면 될까? 그랬더니 한 10분 주면 될 것 같대요. 그러면 40분 강의 10분을 준 거예요. 그 꼬마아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수학여행 때 알지? 한 달 전에 바지 벗겨서 너네들이 내 거 성기 탁 찍어서 사건 접수가 된 거. 특히 남자애들은 남자 방에서 비계 싸움하면서 놀았던 거 봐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벗긴 거죠. 그랬더니 그 찰나에 핸드폰을 꺼낸 거죠. 근데 담임 선생님이 여학생들이 소리 지르는 거 보고 야, 니네 둘이 사과해. 핸드폰 치워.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 얘가 저한테 얘기한 건 이거였어요. 사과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꼬마아이가 5학년 남자인데 사과란 주는 게 아니래요. 받는 게 사과래요. 난 받은 적 없대요. 근데 담임 선생님도 나쁘대요. 사과해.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사과한대요. 내 얘기는 듣지도 않고 사과했대요. 내가 어떤 고통이 있고 내가 어떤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얘는 모르고 그냥 시키니까 한 거예요.
그렇죠.
시켜서 한 사과는 사과가 아니래요. 사과는 받아야 된대요. 내가 풀릴 때까지 사과하래요. 그게 사과 아니니에요. 그래서 그날 담임도 엄청 울었거든요. 사과를 가르쳐 주겠대요. 그러면 자기부터 얘기하겠대요. 내가 어떤 후유증이 있는지. 밤에 잠을 잘 때 잠옷을 자꾸 잔대요. 누군가 벗길 것 같아서. 이게 나한테 후유증이래요. 팔이 아파 죽겠대, 밤마다. 그리고 난 너네들이 싫대요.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그럴 거라고 생각 못 했던 거예요. 그냥 장난으로 바지 하나 벗긴 건데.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한 달 동안 힘들어해? 그때 갑자기 남자의 가해자가 나오더니 알아서 무릎을 꿇더라고요, 한 명이. 그랬더니 아주 작은 목소리로 미안해. 그랬더니 이 애가 그러더라고요. 니네들 전부 다 가해자래요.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남자 다 가해자래요. 한 방에 있었던. 왜? 박수 쳤거든. 야야 뭐라 뭐라. 야 찍어 찍어. 야 걔 다리 좀 잡아봐. 야 도망 못 가. 문 잠궈. 니네들도 왜 나한테 사과 안 하니에요. 니네들도 사과하래요. 근데 애들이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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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그래서 걔가 그러더라고요. 내가 꿈을 안 꾸면 그때 사과 받을 거래요. 지금 나는 꿈을 꾸고 있다. 근데 얘가 학교 오는 이유가 있대요. 딱 두 명 목소리가 들린대요. 야, 찍지 마! 애들끼리 그러면 안 되잖아. 핸드폰 꺼! 야, 그러면 안 돼! 분명히 누군가 그랬대요. 누구냐요? 그랬더니 남자 두 명이 나야, 나! 나! 이게 위드유예요. 직접 도와달라고요. 그랬더니 그 아이가 막 웃더라고요. 니네들 때문에 내가 죽지 않는 거래요. 그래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쟤네 둘만 친구래요. 나머지는 같은 반이래요. 친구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래요. 동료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래요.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인 거고, 동료는 동료를 도와줘야 돼요. 인간은 인간을 도와줘야 돼요. 이게 사과이고 위드유예요. 그냥 뭐 하나 들었다고 위드유가 아니라 직접 개입해서 그 현장에서 하지 말라고. 특히 아까 전에 차장님 저한테 딱 개입했잖아요. 하지 말라고. 여기 미생도 그랬잖아요. 안마 하려고 그랬더니 뭐 한다? 하지 마. 제가 바랬던 세상은 그거였거든요. 그랬더니 갑자기 그날 여자애들이 너무 많이 우는 거예요. 그래서 너희들 왜 울어? 그랬더니 교실에서 늘 이런 일이 있었대요. 바지 벗기는 거. 그냥 남자들끼리 노는 걸로 알았대요. 그때 신고할 걸. 우리들도 미안하대요. 왜? 남자들의 장난으로 치부해버린 거예요. 우리 전부 다 그때 다 반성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사과를 배우게 됐어요. 사과는 주고 받아야 돼요.